2차 전쟁. 아, 하지만 우리 빼고 있는 우리 저그 선수. 그러면서 우주관문 2 스타익 Stargate 올라가고 있고요. 그러면서 차원 관문 업글하고 있고.
<clears throat> 이제 제가 예언자라는 유닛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언자?
네. 지금 뽑고 있어요. 한번 보세요.
특수 능력을 사용하는 계시, 예지, 필, 펄서, 광선 능력을 사용할 수 있대. 예언자.
이제 토스의 뮤탈리스크라고 보시면 돼요. 토스의 뮤탈리스크. 이렇게 생겼어요.
오.
화면은 한번 보시고 어떻게 생겼는지 따라와 보세요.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컨트롤 하는 거. 그냥 제 개인 화면으로 해놓으시면 될 텐데.
어떻게?
스타트 옵저버는 개인 화면 보는 게 있거든요.
어떻게?
뭐 뮤탈리스크가 나와 있어. 당황스럽네. 뭐죠? <laughs> 여러분 뭐죠? 뭐 뮤탈리스크가 나와 있는데요 벌써? 뭐죠?
망한 거죠?
어떻게 이런 일이, 말도 안 되는 일인데 이거는? 할 말을 이렇게 하네.
오, 왜 이렇게 많어? 이거 이분이 하는 거 하면 어떻게 보죠? 님들아?
저 이거 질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많은데요? 와, 뭐야? C 누르시면 될 거야 아마. 제가 한번 보려면.
뭐 하는 거야?
C야 C.
씨? 아, 컨트롤, 컨트롤, 깐트롤, 깐트롤. 오, 완전 많어. 바퀴 봐. <gasps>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를? 이걸 어떻게 막나요?
우와, 이거 가두리 양식.
마. 이러지 마. 너무 많은데, 근데? 어떻게 막네, 그래도. 상대 못하니까.
아니, 이거 어떻게 막지, 이거를? 아니, 이거 어떻게 한 번에 저렇게 짝짝짝짝 필 수가 있지, 저거를?
뭘요?
그 얼음막을?
아, 쉬워요.
아, 예.
아, 근데 진짜 많이 나와요, 상대방이. 와, 이거 어떻게 이기냐? 저 막기도 급급한데, 지금. 아이고, 막막하구만. 못 이길 것 같아요. 어떡해요.
그 이번 컨셉은 과연 그는 몇 분까지 버틸 수 있으려나?
아니, 뭐 타락기 이렇게 많이 뽑아. 큰일 났어.
타락기는 뭐죠?
이게 대공 유닛인데 디바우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진 것 같아요, 근데 벌써. 큰일 났어요. 이게 양이 장난이 아니네. 너무 많아.
우와, 완전 많아. 무슨 곱등이 같아.
돈이 두 배니까, 4대1이니까.
아니, 무슨 화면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아, 정신 사나워. 아, 씨.
저요?
아니, 보는 것만 해도 정신 사나워.
죄송합니다.
아, 속이 울렁울렁거려.
근데 다 이래요.
어, 멀미할 것 같아.
일단 여기는 좀 가난한데 여기가 너무 부자야. 오, 맞다.
아, 이거 막을 수 있나요? 일단, 아, 일단 얼음막은 잘 썼는데, 아, 이거 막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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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나요. 아, 막겠다.
아니야, 더 오잖아요, 뒤에.
아, 이 거시기들은 어떻게 막죠? 와, 막았어!
근데 얘네 잘한다.
왜 그, 뭐야, 그 순간이동 뭐야?
추적자 기술이에요. 몰라요? 한 번도 못 보셨나? 나가면 질 것 같은데. 근데 안 나가도 답이 없어. 아니, 뭐 이리 많냐고. 와, 이거 말이 안 되는데? 너무 많은데?
와, 저글링, 와, 저그 봐.
뭐, 공, <laughs> 아, 무슨, 무리군주가 있어. 그렇게 많이 뽑아놓고, 이 나쁜 놈아. 뭐 어쩌라고 나보고. 어떻게 이기라고. 못 이기네, 이거. 2대1은. 와. 하나님, 이거 못 이겨요.
네.
못 이기게 만들어놨어요, 게임을.
아, 포기, GG이신가요?
지금 이길 수가 없어요. 그냥, 스타트 아시는 시청자분이라면 이거 말이 안 된다고 알 거예요. 아니, 와, 이걸 어떻게 이겨? 내가 테란 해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업그레이드도 해서 해, 애들. 뭐야. 무서워, 얘네. 이거 봐요. 어떻게 이겨?
이거 뭐, 유즈맵이야, 무슨?
<clears throat> 이거 말이 안 되는데? 나 처음 해봤거든요? 정예 3랑? 와. 자원 봐봐요.
챕터, 챕터 3 1대1은 웬만한 비디도 못 이긴데. 근데 이분은 1대1 아닌 2대1이었어요. 그러면은 챕터 3 1대1 좀 보여주세요.
그거는 그냥 이기죠. 제가 <laughs> 보여드릴게요. 그냥 갖고 놀겠습니다, 그거는.
그럼 챕터 3 말고 그 최고로 해주세요, 최고.
그게 치트3예요.
어.
갖고 놀겠습니다. 1대1은 이길 수 있죠. 2대1은, 아니, 뭐, 한 놈이 오고, 한 놈이 째고, 그러니까, 뭐 답이 없네. 적으로 할까요? 테란으로 할까요?
챕터 3가 최고라고?
예, 최고예요, 치트3.
어떻게 해요?
뭘요?
동족이요.
테란도 가능하십니까?
제가 테란하라고요?
아니요, 상대방 테란.
네, 당연히 가능하죠.
아, 그러면은 테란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아, 치터 3 테란이 그렇게 혐인가 본데?
네, 사기죠. 자원이 두 배니까 이게 사실상 2대1이에요. 1대1이 아니라. 아, 근데 방금 해보니까 진짜 장난 아니네. 무슨, 유닛이 저렇게 나오는데 어떻게 이겨. 그리고 이제 애들이 멍청한 게 아니라 상대방 유닛에 맞춤을 뽑아요. 그건 또 좀 신기하다.
아, 그 상성에 맞게?
네, 상성에 맞게 뽑아요. 뇌 없이 안 뽑아. 돈 올라가는 게 다르죠. 저랑 상대방이랑.
와, 진짜 돈 올라가는 게 장난이 아니네.
네. 그래서 치터예요. 이름이.
와, 신기하다.
아, 근데 방금 해보니까
인공지능만 높은 게 아니네.
프로게이머 3명이랑 치터 4명이랑 하면 재밌겠다. 3대3은 무조건 이기니까 안 되고 3대4 정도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저테프 게이머 애들이랑 재밌겠다. 그런 거 한번 해봐야겠다, 나중에. 근데 스타2는 어쩌다 하시게 됐어요?
음,
예?
그냥?
네?
그냥?
할 거 없어서요?
그런 것보다는 이제 스타 1 많이 했으니까 스타2를 좀 해볼까.
예. 그러니까 방송 컨텐츠를 한번 다른 걸 만들어 보자. 그거 아닙니까?
그런 것도 없잖아 있긴 한데, 그냥 해보고, 해보고 괜찮으면 할라 했지.
네. 근데 제가 얻어 걸렸네요, 어떻게.
그래서 아까 오후에 했는데 체험판을 한 거예요. 안 사고.
예. 아, 샀어요, 지금?
샀죠? 하려고.
2만 원밖에 안 하잖아요, 지금.
35,000원이던데?
2만 원이었는데? 또 올라,
나 그거 확장팩 다 사니까 35,000원이던데?
그래요? 만만 이벤트 했었는데? 10,000원, 10,000원.
젠장, 나는 뭐, 세일을 비껴가는 여자야. 아,
그쵸? 근데 이렇게 별풍선이 안 터져요.
제 방송은 별풍선이 안 터집니다.
아이고, 제가 좀 싸드려야겠네.
아, 됐어요.
네?
됐어요.
안 쏠 건데요? 그냥 말만 해봤어요. 왜? 방송을 모르시네.
아, 그럼 거기서 그따고 막, 아, 좋아요. 막 이러냐?
아니, 됐어요. 이거보단, 아, 괜찮아요. 이래야 좀, 근데 안 어울려요, 그러면.
아, 동생, 감사합니다.
네?
동생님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아, 나 진짜 농락하는 거니, 너?
저요?
아, 이러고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뭐라고요?
이러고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님 어디 사세요?
어디 사냐고?
네.
허허, 이놈 봐라?
어디 사냐고요?
어, 요놈 봐라?
왜 대답을 못 하시죠? 어디 사냐니까요?
인천 산다. 왜?
네?
인천 산다. 왜?
인천이야? 인천 어디요?
아, 그거는 프라이버시에서 말 못하고, 방송이라.
저 부평구 살았었는데.
뭐 어쩌라고. 과거 얘기하지 마. 지금이 중요한 거지.
어디랑 더 가까워요? 부평이랑 거기, 아, 그 송도.
구월동, 구월동, 구월동.
아, 구월동? 가깝네.
어디 사는데, 넌?
삼산동에서 가깝다고요.
뭐?
저 지금 천안 살아요.
천안?
네.
뭔데? <laughs> 인천이랑?
아니, 저 삼산동 살 때 거기서 가깝다고.
아,
아쉽네요. 가까우면 갈라 그랬는데.
어, 깡 좋으시네.
아, 제가 현피 좋아해요. 근데 말씀이 없으세요?
아, 야, 네 화면 보면 지금 정신이 없어.
지금 오네. 이겼네요. 끝났어, 벌써 게임이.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니, 뭐, 이유라도 알고 좀, 왜 끝난 거야? 왜?
일꾼 지금 테란 본진 봐봐요. 일꾼이 다 죽었어요.
왜 다 죽었어? 쟤 뭐 하는데?
지금 19kill, 20kill.
아니, 컴퓨터 뭐 하는데 왜 저걸 왜 그냥 당하고만 있어?
멍청하니까요.
저것만 막으면 이기는 건데, 저거?
네, 이건 막으면 돼요. 이건 쉽게 막죠. 자, 보세요. 얼음.
다시 얼음.
그럼 제가 평생 못 울어?
그죠? 제가 계속 치면. 어때요? 참 쉽죠? 근데 뭐 평생 칠 건 아니고 이제 제 병력 좀 모아 놓은 다음에, 아 근데 많다.
아, 내가 역으로 털리면 재밌는데. 아, 털려야 되는데. 온다, 온다, 온다. 야. 이거 털릴 수 있어, 이거. 아, 나 막겠다. 씨.
스팀팩이 돼 있네?
에이.
어때요? 참 쉽죠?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컴퓨터는 멍청하기 때문에 이제 돈이 많아도 활용을 못해요. <laughs> 왜 씁쓸하세요?
아, 좀 져야지 재밌는데.
아니, 제가 이것도 재밌잖아요.
아,
제가 그렇게 싫으세요?
싫은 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그런 거 재밌잖아. 막, 프로게이머들이 갑자기 뭐, 공방에서 지고 이러면 재밌잖아.
네? 너무하시네. 좀 나쁘신 분이네. 몰랐는데. 왜 말씀이 없으세요? 졸리세요?
보고 있잖아, 니 게임!
네, 그러세요. <laughs>
아니, 근데 테란이 프로 상대할 때 막 마린이랑 이런 거 막 뽑아?
네. 네. 스타2에서는 이제 bionic이에요, 토스전에. 메카닉도 하긴 하는데, bionic이 더 세요. 모르셨죠?
바이올렛이래. <laughs> 바린이, 아니, 마린이랑 불곰이랑 그거 뽑아 수송선?
네, 불곰. 의료선?
아, 의료션.
의료선. 의료선. 네, 의료선.
의료션 뽑냐고.
예, 의료선 뽑아요.
아이고, 웃겨. 시청자랑 2대2 어때요? 뭐,
네, 저는 뭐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저 이미 새벽 5시이기 때문에
어떻게 시청자랑 2대1 한다는 거야?
이 채널로 오라 그래요, 바나나.
올해 얘들아, 영광의 자리를 빨리 탐내라.
이제 어떻게 해요, 팀은? 바나나님이랑 저랑 먹고?
나 친추해줘.
네?
나 친추할 거야.
저요?
어.
네. 네, 두 분 바로 오셨네.
와, 나 프로게이머랑 친추했다, 얘들아.
근데 님이 친추해도 뭐 똑같아요. 실명 친추 아니면.
뭔 말이야?
그러니까 그 실명 친구 추가라고 있어요. 이 스타투는. 그거를 해야 이제 서로 뭘 하고 있는지가 정확히 나와요. 그냥 친추하면 이제 대략적인 거밖에 안 나오고, 그러니까 허락을 안 받고 친추를 할 수 있잖아요.
아니, 야, 프로게이머랑 반말하는 BJ가 뭐, 아니, 프로게이머가 뭐 대단한 거라고, 뭐, 반말 안 하면 안 돼? 아니, 반말하면 안 돼?
반말하세요. 왜?
뭐, 어때? 그럴 수 있는 거지.
네. 반말하세요.
나 뭐 하지, 근데?
프로토스 해야죠. 뭘 뭐해요. <laughs> 지금 뭐 할 줄 안다고 지금 뭐 딴 걸 한다 그래? 정신 못 차리죠. 의료순 한번 뽑아보려고요?
아, 너 저거 하지 마.
네?
저거 하지 마.
뭐 하라고요?
저거 하지 말라니까?
그러면요. 프로토스 하라고요?
테란을 하는지 플토를 해. 저거는 좀, 야, 남의 까리 하지 않냐?
아, 그러면 테란에서 내가 의료션 한번 뽑아볼게요.
의료 취업 말고, 아, 잘 해봐.
그러면
아, 나 프로 말고 딴 거야. 아니야, 나. 아,
플토나 해요. 뭘 할 줄도 모르면서.
쟤네 잘할 것 같지 않아?
한 명은 좀 하는 애예요. 마스터리그잖아. 심플.
아, 야, 심플. 나한테 오지 마.
<laughs> 나한테 오지 말래. 한 분은 이제 바나나 씨보다 좀 잘하는 분.
너도 오지 마.
시작할게요. 이제 또 제가 족쇄를 하나 차고 하니까.
나라는 큰 암덩어리를 안고 해.
아니에요. 바나나 씨 잘하시고, 예. 그냥 누나라고 할게요. 괜찮죠?
포토러시 이런 거 안 돼?
그럼 나중에 배우고요. 일단
포토러시 어때? 포토러시. 전진 게이트.
아, 왜? 옛날에 스타 원은 이런 거 다 재밌게 했었는데.
아니, 좋아요. 다 좋은데. 안 배웠잖아요, 아직. 할 줄 모르잖아요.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남의 기지 가서 그냥 바꾸면 되는 거지 뭐.
네. 그럼 재미가 없죠.
알았어요.
예. 그런 거는 나중에 이제 제가 가르쳐 드리고 팀플레이 같은 거 뭐 나중에 방송하시면 그럴 때나 이제 많이 써보면 되죠. 어때요? 그럼 되잖아요.
알았어요.
예. 나 이 맵은 팀플레이 맵은 아니에요. 팀플레이 맵이 따로 있어요. 스타2는.
님들 그렇대 들었죠?
예. 1대1 맵인데. 일단, 아까 제가 16 pylon까지 알려드렸잖아요. 그죠?
16파일론?
네.
그게 뭐야?
9대 pylon 짓고, 13대
아, 뭔지 알아.
게이트웨이 짓고, 그 다음에 이제 넥서스 짓지 마시고요. 팀플레이니까.
그치?
예. 제가 알려드릴게요. 게임 하면서. 일단 16 pylon까지만 하세요. 두 번째 pylon까지만 지어주세요. 그거는 똑같으니까. 네?
그냥 하면 안 돼?
혼자 알아서 한다고요?
응,
네, 그러세요, 그럼.
잘할 수 있어.
네. 나는 누구인가? 여긴 어디인가? 롤도 하세요?
그것만 얘기해. 그것만 얘기해봐.
뭐요?
나는 뭘 뽑아야지 좋아?
에?
뭘, 그, 그니까,
추적자 광전사를 많이 찍어주시고요. 근데 팀플은 양이잖아요, 스타원처럼.
아, 그렇지?
예, 그리고 이제 로보틱스를 지으면 불멸자라는 <laughs> 유닛이 있어요.
불면증?
불멸자, 이모탈.
어,
그 유닛이 세요.
어.
그래서 그거 세 마리만 찍어주셔도 이제 파수기 한두 개랑 그러면 이제 감사할 것 같습니다.
뭐? 펄스건?
네?
펄스건을 뽑으라고?
근데 지금 뭐 하세요? 가스 안 지으세요?
어, 나, 가스 왜죠?
뭐 땡질러 탈라고요 지금?
아, 그런가?
16pylon 하라 그랬잖아요 제가.
그랬어?
인구 막혔잖아요. 광전 질럿 안 나오잖아.
아, 잠깐만, 나와. 안 나오네.
정신 좀 똑띠 차리세요. 제가 힘듭니다.
나 이렇게 말하면서 게임 잘 못해. 아, 난 이렇게 한 가지밖에 못해.
좀 되게 하세요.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이거 입구 어디야? 어, 여기나.
지금 이 맵만 몇 판 했는데.
이 자리는 처음이잖아.
그런 건 할 줄. 아, 네, 인정?
코어 올려야 돼?
네?
코어 올려야 돼?
예, 당연히 올려야죠. 처음 가면 기본이에요, 기본.
아, 어디, 아, 꺼져. 아이,
나는 뭐 온 줄 알았네. 읽고 났는데.
꺼져, 이 새끼야.
일단, 처음 관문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
알어.
네.
강물.
예언자 뽑았다. 큰일 났다.
누가?
토스가요.
예언자가 뭐야?
지금 날라올 거예요. 추적자 본진에 놔야 돼요. 아직 안 뽑았나? 뽑았을 것 같은데.
예언자 뭐야?
날라왔어요?
예언자가 뭐냐니까?
아까 제가 뽑은 거, 저그 전에. 어디 갔지? 예언자 안 찍었나? 나왔어. 아, 지금 찍었네?
귀여운 나의 애기들.
공허 포격기 찍었네?
귀여운.
지금 거기 말고요. 열로 가면 어때요? 지금 여기는 공중유닛 나와요. 네.
여기는 귀여운 애기들.
한잔 하신 거 아니죠?
아까 하고 왔지?
아, 연말이니까?
응.
이렇게 밴시 때려주고 잘하고 있어요. 밴시 때려도 돼요. 그 추적자로. 지금 잘하고 있어요.
이 자식이 어디 감히 건물, 야, 왜 이렇게 빨라, 건물이.
지금 제가 본진 털고 있으니까 앞마당 시간 좀 끌어주세요.
뭐야, 뭐야. 네, 난 갈게요. 제발 저 좀 보내줘.
음표 업그레이드 됐다. 우리가 이겼는데요, 이거? 잘하시는데요?
봤지? 딱 언제쯤 갈까? 그걸 아는?
네, 재능이 있어, 내가 봤을 때.
네가 알아서 해.
뭐라고요?
이거 뭐야?
어, 죽었다.
형, 나 또 왔다? 아, 맞네.
그 공을 뽑기 센데? 그 밴시 잡아요, 밴시.
아, 형, 아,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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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아, 아, 갈게.
저랑 같이 가시지.
미안. 따질게.
짜진데.
네가 알아서 해, 이제. 내가 이만큼 횟수만 많이 했다, 나 진짜.
지금, 예, 추적자 많네. 잘하고 있어, 지금. 잘해. 이겼는데? 나 봤을 때 누나 데리고 그냥 팀플레이 해도 한 플래티넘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하네. 확실히 스타원을 해본 사람들이 잘해.
나 뭐 했는데. 나 뭐 했다고? 나 뭐 한 거 없는데, 지금?
좀 뽑아서 나랑 시너지가 좋았어. 내가 본진 털면서 저 앞마당 털어줬잖아. 딱.
야, 나 뭐 거시기 왔는데, 이거?
예?
나 뭐 cloaking인데, 이거? 야,
아, 여기 스캔. 스캔 뗐어. 싸워.